예, 불 켜자마자 지금 한 마리가 왔습니다. 뭐 사이즈는 그닥 큰 건 같지는 않는데, 예, 그래도 지금 첫 수로 해서 왔습니다. <laughs> 님은 갔습니다. 예, 금방 떨어진 거를 놓치고 바로 내려서 바로 입질을 받습니다. 예, 오늘은 예전과 달라서, 어제와 달라서 예, 조금 잘 될 것 같습니다. 벌써부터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면, 예, 이렇게 한치가, 예쁜 한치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바닥과, 바닥과 이게 단차가 거의 없습니다. 그러면 거의 바닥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하여튼 한치는 바닥권에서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아주 예쁜 한치입니다. 아유, 이쁘다. 계속, 계속 입질이 들어옵니다. 지금 시간이 가장 잘 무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조류가 세서, 아, 육십오 봉 또, <laughs> 참, 이게 내일 팔목이 아프지 않을까 <laughs> 걱정이 됩니다. <laughs> 예. 아유. 야, 저는 뭐 계속, 계속, 예, 주황색 얘기입니다. 예.
몇 메다권에서 입질 받아요?
예, 지금 뭐 저는 한 삼십 미터, 좀 날려서 한 삼십삼 미터 정도 된 것 같고요.
예. 예.
예, 저는 이제 오모리 리그도 낚지만, 예, 이제 가지채비로 해서 또, 예, 낚고 있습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예, 좀 잘 무는, 예, 잘 무는 그 컬러가, 예, 이렇게 저, 예, 분홍색, 예, 주황색 요런 계통에 붉은색 계통에 좀 많이 그 무는 것 같습니다.
어, 사이드.
예, 그래서, 예, 오늘, 예, 내일 새벽까지도 계속 이거에 계속 물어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뭐 저도 뭐 한 지금 한 십오 수에서 한 이십 수 했나? 뭐, 뭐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뭐 하여튼, <laughs>
지금, 지금 제 낚싯대가 요동치고 있어요, <laughs> 지금.
아, 아이고, 예. <laughs> 예, 빨리 이렇게 마무리하고, 저, 김프로님 저 낚싯대 좀 봐주세요.
예.
예.
조류가 너무 센 관계로 잘 안 되고 있어요. 아, 지금 안 돼서 뒤쪽에서는 뭐 고등어 뜬다고 지금 난리인데, 예, 이렇게 아주 이쁜, 예, 한치가 올라왔습니다. 지금 뭐 계속 올라오는 게 아니고, 예, 잊을만 하면 한 마리씩 올라오네요. 예, 아마 바람이, 예, 동풍이라서, 예, 조금 배가, 예, 좀 꼴랑대는 편이어서 아무래도 낚시에 조금 지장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계속 입질은 들어오는데 후킹이 잘 안됩니다. 지금도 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촉수만 요렇게 살짝살짝 건드리고, 분명히 입질 같은데 올리면 안 걸리고 올리면 안 걸리고 계속 그런 상황이었는데, 예, 지금은 그래도, 예, 촉수 하나만이라도 그렇게 해서 간신히 올라와 줬네요. 자, 계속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입 두 번 연속 대포 같은데요. 사이즈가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조류가 너무 빨라서, 아, 육십 호 뽕돌을 달고 하니까 <laughs> 입질 파악이 잘 안됩니다. 파악이. 예, 아주 묵직한 손맛을 자랑하는, 예, 아유, 대포는 아니네요. 대포는 아닌데 그래도, 예, 사이즈는 그런대로 괜찮은, 예, 사이즈입니다. 예, 아유, 지금 대부분, 예, 이 분홍색 에기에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아주 예쁜, 예, 그런 한치입니다. 아주 반복적으로 계속, 예, 그렇게 저킹을 했더니만 어쩌다 하나 얻어 걸렸습니다. <laughs> 그래도 지금까지 올린 것 중에 사이즈가 좀 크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 이게 잘 떨어지지 않는 이유가 낚싯대 탄성이 부드러우면서도 아주 허리힘이 아주 괜찮습니다. 예, 아이고, 뭐, 그, 뽕돌을 육십 호를 달아놔서, 뭐, <laughs> 그게 그거 같네요. 예, 바닥권을 찍으면서 몇 번 살랑살랑 흔들어 주다가, 예, 땡기면 여지없이 옆에 달라붙어 있습니다. 예, 예민한 입질을 기다리면은 아, 예, 낚이지 않을 것 같고, 계속 힘차게 쭉쭉 뽑아 올리는 그런 입질, 예, 그런, 예, 액션에, 예, 얘들이, 예, 하나씩 물어줍니다. 예, 아휴.
예, 계속해서, 예, 주황색, 예, 예, 지금 물어주고 있습니다. 아, 옆에 뭐 김성범 프로님도, 어, 저기는 파란색 에기에 나오고 있습니다. 예, 아유, 파란색. 예, 아주 멋있습니다. <laughs> 물이 죽으면서 입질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음, 사이즈는 크진 않지만 바닥에 내려서 한 두어 번 저킹하고, 예, 계속 지금 주황, 예, 주황색 에기에 물고 있는데 계속해서 입질은 들어옵니다. 예, 아주 지금 계속 촉수만 지금 살짝살짝 걸려서 올라옵니다. 이것도 지금 중간에가 상처 입어서 끊어졌으면 올라오다 떨어지는, 예, 그런 또 상황이 벌어졌을 건데 그래도, 예, 올라와 줍니다. 예, 계속해 보도록. 봉돌을 육십 호를 쓰다 보니 이게 입질인지 아닌지도 사실상 좀 <laughs> 긴가민가 합니다. 예, 그리고 낚싯대 텐션이 좋기 때문에 그래도 아이고 이렇게 작은 한치들이라도 올릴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지금, 예, 낚싯대 휨새를 보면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이 팁도 굉장히 그 샤프신 같이 얇으면서도, 예, 지금 제가 사용하는 봉돌이 육십 호인데 육십 호가 무겁다는 생각이 안 들 정도로 아주 탄력과 그런 그 부드러움이 같이 겸비된 아주 좋은 낚싯대입니다. 예, 하여튼 계속해서, 예, 잔잔한 손맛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오모리 리그로 올라온 대포 한치입니다. 예, 지금은 오모리 리그가 잘 되는 것 같아서 리그를, 예, 오모리 리그로 교체를 했습니다. 예. 어쨌든, 예, 대포 한치들이 물어줘서 아주 기분 좋습니다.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